늘솜당 카페 가는데 이게 우리 잘 아는 사람이 황금 소나무라고 하네요. 이거 황금 소나무 맞아? 그냥 하는 소리요. 말해봐, 맞나?
소리요.
황금 소나무야? 아, 가까이.
소리요.
황금이 아니고 하얀 색깔인데?
소리요.
와우. 와. 하여튼 황금 소나무라고 하는 거 지 카페에 가는데 많이 있습니다. 너 하- 뒤통수 나왔다. 자, 한번 가볼게요. 이렇게 길가 이렇게 좋은 소나무가 있네. 에라이 비 온다. 빨리 가자. 자, 황금 소나무 마지막으로 끝. 늘솜당 가는 길. 네, 황금 소나무 끝.